복음과 십자가 교회 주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성경 본문은 호세아 1장 1절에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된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호세아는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가 하는 일은 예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 대신 말을 하는 자입니다. 이 호세아가 예언 사역을 했을 때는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두 나라로 나뉘어졌을 때인데, 이때 남유다의 왕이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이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출신입니다. 이 호세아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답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일으키신다. 여호와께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뭐 이런 뜻인데요. 이 호세아라는 인물이 선지자 말고 또 한 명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모세의 후계자죠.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원래 이름이 호세아였어요. 근데 나중에 여호수아로 이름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도 그렇고 호세아도 그렇고 이름의 뜻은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뜻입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여호수아의 그리스식 이름이 바로 예수거든요. 예수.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도 예수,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 다 똑같은 뜻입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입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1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에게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호세아로서는 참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이죠. 하지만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본문에서 호세아에게 이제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음란한 여자라는 이 단어는 창녀를 뜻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음란한 여자라는 것은 약혼을 했든 결혼을 했든 자기 남편이나 자기 남자가 분명히 있는데 자기 남편이나 남자를 두고서 다른 남자들을 만나며 난잡한 사생활을 가지는 그런 여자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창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을 하지 않은 여자를 지칭하는 단어가 절대 아니에요. 한 남자가 있어야 돼요. 이 음란한 여자라는 이 단어는 약혼이나 결혼을 한 여자예요. 그래서 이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는 약혼을 했을 때는, 약혼을 했으면은 결혼을 이미 한 사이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부부였습니다. 그 유대 관습으로는. 그리고 같이 살지는 않았어요. 결혼식을 하면 이제 같이 사는 거죠. 그래서 약혼한 사이는 남편과 아내 사이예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약혼했을 때 혹은 결혼했을 때 결혼할 한 여자든 남자든 약혼한 여자든 남자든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를 만나면은 벌을 받았습니다. 처벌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겁니다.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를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처벌을 받으면 때로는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돌에 맞아서 죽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어찌되었든 호세아는 음란한 여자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마도 이 호세아가 고멜을 아내로 맞이했을 당시에 이 고멜이 전 남편과 이혼을 했든지 아니면 전 남편과 사별을 했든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이혼을 해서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게 음란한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결혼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 것, 그게 음란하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행위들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을 섬겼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 고멜의 행실을 보면서 이제 창녀와 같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요. 어찌되었든지 간에 음란한 아내를 맞이하라고 호세아에게 말씀하신 것, 이거 참 받아들이기 힘든 명령입니다. 그렇지만 이 상황을 보면은요, 이곳이 어디입니까? 북이스라엘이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있었는데 어느 곳이 더 우상숭배가 강했느냐, 어느 곳이 더 난잡하고 타락했느냐, 어느 곳이 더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지 않고, 어느 곳이 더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어느 곳이 더 하나님을 제대로 똑바로 하나님께 제사드리지도 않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았느냐 하면은 북이스라엘이 더 타락했습니다. 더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곳에 호세아 선지자가 결혼을 할 만한 정결한 여자가 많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에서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어요. 성전은 남유다 왕국에 있잖아요. 예루살렘에. 그곳까지 가지 않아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수많은 산당들을 세워놨어요. 북이스라엘에. 산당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허물어버리라고 하셨는데 산당들을 세웠어요. 산당이 뭐냐면은 원래 그 이방신들을 섬기던 자리예요. 이방신들을 섬기는 장소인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근데 이곳에서 이방신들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 됐는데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제사를 드리는 걸 포기하진 않아요. 하나님도 제사하고 이방 신상들도 그곳에 가지고 와서 이방신에게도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방신도 하나만이 아닙니다. 여러 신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죠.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다른 신들은 나 외에는 섬기지 말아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이때 이스라엘은 뭡니까? 종교 혼합주의예요. 종교 혼합주의. 오직 하나님만 정결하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녀노소 많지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특히요. 그래서 자기에게 유익이 되거나 자기 마음에 위로가 될 것 같은 신은 무조건 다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함께 섬겼어요. 하나님을 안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섬기면서 다른 신들도 함께 섬겼다는 것이 이스라엘인 사람들의 그 우상 숭배입니다. 우상 숭배라고 해서 딱 하나님은 아예 딱 안 섬기고 다른 신들만 섬겼다? 그게 아니에요. 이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들도 섬겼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이런 거예요. 교회에 예배를 드리는데 십자가 옆에 불상을 놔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부처 앞에서도 불경도 외우고 뭐 쿠란, 이슬람 경전도 외우고 뭐 그런 장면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 유대인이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고 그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 광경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방 신상들도 같이 섬겼습니다. 하나님 섬기면서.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섬겼던 신들이 있어요. 그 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알과 아세라 신이 있습니다. 바알은 남편 신이고 아세라는 아내 신이에요. 이들이 부부예요, 부부. 근데 이 바알의 아내인 아세라를 여호와 하나님의 아내라고 칭하면서 하나님을 섬길 때 아세라 신상을 옆에 놓고 하나님의 아내다 하면서 섬겼어요. 이게 얼마나 패역한 짓입니까? 바알 숭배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바알 숭배. 그리고 황금 송아지 아피스라고 하죠. 황금 송아지 숭배도 풍요의 신, 이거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우상 숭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송아지가 때로는 바알로 섬겨지기도 했어요. 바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은 제대로 지켰을까요? 우상 숭배만 했을까요? 아니요. 율법도 일단 우상 숭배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겼죠. 그러면은 다른 율법들은 지켰을까요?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는 각각의 배우자 외에는 다른 이성을 만날 수가 없어요. 남자는 한 여자랑 결혼해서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없어요. 결혼하면 약혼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남자를 결혼한 후에 약혼한 후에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나면 간음한 거예요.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를 범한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할 때 난잡하게 놀았습니다. 약혼을 했던 결혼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 의식에 참가를 했어요. 그 우상 숭배 의식 자체가 다른 남자들, 다른 여자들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교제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성관계를 가지는 거예요. 우상 숭배 의식 자체가 굉장히 타락하고 문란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 대다수가 이렇게 문란하고 타락을 했던 그 시대에 호세아가 결혼할 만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정결한 여자가 뭐 많이 남아 있었을 수도 있겠고 많이 남아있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맞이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상숭배랑 음란은 같이 갔습니다. 같이 갔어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신 1계명, 그리고 간음하지 말아라 하신 7계명, 이거는 같이 여겨졌습니다. 우상숭배 의식에는 간음하는 행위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어찌됐든지 호세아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쉽지 않은 순종입니다. 이 고멜, 호세아의 아내죠. 한 남편의 아내인데도 다른 남자들을 만나고 다니는 이 고멜의 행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와 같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남편 대신 하나님도 섬기면서 다른 신들도 함께 섬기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생각해 보세요. 남편과 아내가 결혼하고 한 집에서 살아요. 근데 밖에서는 자기 남편이나 자기 아내 말고 다른 여자들, 다른 남자들을 만나요. 이혼을 안 했어요. 결혼 상태예요. 그러면 뭡니까? 한 집에서 그냥 같이 살고 이혼만 안 했다 뿐이지 이건 뭐예요? 이미 자기 남편과 아내를 저버린 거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버렸어요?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지 않았어요? 제사 드렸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면서 하나님께 제사 드렸어요. 근데 그러면서 다른 우상들도 함께 섬겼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영적 간음을 행했습니다. 남편 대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 자식들과 관련된 부분을 보면 음란한 아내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원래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죠. 원문을 보면 음란한 아내와 음란한 자식들을 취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식들을 낳으라 라고 개역개정은 의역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영어 성경인 NASB 성경만 봐도 취해라, 맞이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가서 음란한 아내와 음란한 자식들을 취해라, 맞이해라 라는 식으로 원문에서 벗어나지 않게 이제 영어 성경도 번역을 해놨어요. NASB. 근데 2절을 보면 취해라, 맞이해라 라고 나온 단어가 뭐냐면은 원래 입양하다라는 개념으로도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고멜은 창녀가 아니었어요. 창녀가 아니었던 것으로 다 봅니다. 거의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어요. 한 남자든 두 남자든 어떤 남자를 남편으로 두었던 여자예요. 근데 호세아 이전에 남편이 있었다면 그 남편과의 사이에서 혹은 다른 남자들과의 관계에서 나온 자녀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취하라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 입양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했는데 이렇게 명령하셨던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란한 아내를 취해라. 그리고 그 아내가 음란한 행동을 해서 낳은 자녀들을 취해라, 입양해라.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왜 호세아의 자녀들, 이들을 왜 음란한 자녀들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호세아 말고 다른 남자들과 만나서 낳은 자녀라서 그렇게 칭하시는 것인지, 혹은 이 자녀들이 문란한 생활을, 음란한 생활을 해서 음란한 자녀들이라고 칭하시는 것인지 여러 가지 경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2절에서 첫째 아들을 낳을 때는 호세아가 언급이 돼요. 호세아를 통해서 고멜이 낳았어요. 하지만 6절에서 딸을 낳을 때, 8절에서 아들을 낳을 때는 호세아가 언급이 되지 않아요. 그냥 고멜이 임신해서 딸을 낳았다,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호세아의 자녀인지 아닌지 나오는 것은 첫째 아들 말고는 제대로 언급이 되지 않아요. 호세아의 자녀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호세아의 자녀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래서 첫째 아들을 낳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고멜이 두 번째로 딸을 낳을 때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또한 세 번째로 아들을 낳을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고멜의 아들 둘 그리고 딸 하나에게 붙여주신 이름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족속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 족속은 내 백성이 아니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아니다. 이게 두 아들과 딸 하나의 이름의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름을 붙여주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중요한 것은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그 집단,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였던 거예요. 한 명 한 명이 여호와 하나님의 아내다? 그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 그 집단 전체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칭하기도 했어요. 구약 시대 때는. 이 음란한 자녀들의 의미하는 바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영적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우상들도 겸하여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란한 자녀라고 하나님께서는 칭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의 음란한 자녀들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는 어쨌거나 순종하기 힘들었지만 순종해서 음란한 아내와 음란한 자식들을 맞이합니다. 고멜과 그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타락한 모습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호세아의 모습을 보면 그토록 하나님을 배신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스라엘을 받아들이신 하나님의 무한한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는 음란한 아내와 음란한 자녀들을 받아들였어요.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세요. 이스라엘을 결국에는 받아주십니다. 음란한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 음란한 자녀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한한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겠다고 하셨지만 결국에는 다시 받아주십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싫어했는지 좋아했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찌되었든지 호세아는 순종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의 그 순종하심을 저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함은 육체적으로, 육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그 민족뿐이에요. 하지만 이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입양이 되는 겁니다. 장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육신적으로는 이방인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 즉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칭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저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저희의 죄를 갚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모든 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던 자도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많은 신들을 섬기던 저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그 모든 것이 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아래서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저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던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이름을 부르며 찬송하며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주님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복종하며 순종하며 그 은혜를 기쁨을 나누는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